요즘 프리미엄 김밥이 많이 탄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저희도 몇 군데를 맛, 맛을 보고 해봤는데 그 중에, 그 중에서도 좀 모티브가 된 계기가 있어요. 여러, 여러, 한두 개, 한두 개. 그런데 그 김밥도 언젠가는 좀 이렇게 한 끼 식사로는 약간 부족한 점이 있지, 없지 않나 싶어서 이제 확실히 예전에 그 구십 년대 중반에 김밥, 나라나 김밥 천국이 한 끼 요기로, 식사가 아닌 한 끼 요기 상품으로 이렇게 흥미를 끌었다면 고객, 고객한테 저희야, 저희는 이제 사천 원이란 가격으로 고기와 밥을 함께 프리미엄, 그것도 싸구려 김밥이 아니라 프리미엄 김밥을 주제로 이렇게 좋은 재료를 가지고 한 끼에 육십, 지금 육칠천 원 하지 않습니까? 밥 한 끼가. 근데 사천 원으로 그 정도 적당하게 해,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런, 그, 그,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널리 퍼지게끔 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모든 이제 김밥 시장도 여러 볶아서 주는 고기 예전부터 있었어요. 고기를 넣어서 싸주는 그런 김밥이 있었는데 저희는 직접 이제 고기를 좋은 재료로 고기를 구워서 싸주니까 직접 보시고, 그 기존 고기는 좀 오래된 고기일 수도 있잖아요. 유통기한이 길고 햄처럼. 저희가 직접 한 십 분 이내에 다 구워내니까요, 고기를. 그래서 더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꼭 드셔본, 드셔본 분들 말씀이 한번 맛을 보시면 꼭 갈비집에서 상추에 그 갈비를 쌈 싸 먹는 느낌이 난다. 그렇게 평판이 좋습니다, 지금.